오늘은 실전에서 잘 안 보이는 초이스, 바로 이런 모양입니다.
응? 오, 오,
잘 안 보이죠? 가장 신비하게 각도가 나오는 것이 바로 비껴치기죠.
응, 응.
이럴 때는 이런 느낌으로 치는 게 좋아요.
오,
뿅퉁 하는 느낌이 조금 있죠?
어,
이때 기준 두 가지를 설명드릴 거예요.
응,
첫 번째는 지금처럼 수구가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장축을 많이 바라보고 또한 일적구하고 이목적구가 마치 겹쳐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?
응, 응,
이럴 때 비껴치기를 두툼하게 치면 됩니다.
어,
두툼하게 얹어치게 되면 일적구는 이 모양으로 빠지고 수구는 자연스럽게 밀리면서 많은 회전을 갖고 코너로 들어오면서 뿅퉁 하면서 받게 됩니다.
어,
한번 쳐보세요. 오, 좋습니다.
음, 음, 음.
별로 어려울 게 없죠? 자, 그 다음.
그 다음,
자, 이번에는 수구와 일적구가 서 있는 모양을 보니까 관통해서 봤을 때 저쪽 코너를 보고 있네요.
음,
이런 경우에는 일적구를 얇게 일자로 올라오게 빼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지금도 중하단 당점을 주고 회전을 많이 주고 살짝 끌어주면 되겠죠?
오,
이런 느낌이죠.
오,
자, 멀리 가는 것 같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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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뿅퉁! 좀 짧게 오지 않나요? 그런 느낌이 좀 있죠? 이렇게 치면 됩니다. 자, 지금 공은 좀 너무 많이 끌렸는데 그래도 성공을 하죠.
오, 어,
자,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
응, 응,
실전에서 잘 안 보이는 비껴치기 형태의 두 가지 전형.
응,
같은 공처럼 보이나 일적구의 모양이 수구로 기울기가 어떻게 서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두툼하게 얹어서 어떤 경우에는 얇게 살짝 끌어서 신비의 각을 만들어내시면 되겠습니다.
응, 응.
화이팅!